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계실 때 정말 수도 없이 많은 이적들을 행하셨습니다. 그 이적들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가늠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이 성경에 나온 게 있는데요, 요한복음 맨 마지막 구절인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 그러니까 책에 기록하면 이게 너무너무 많아서 이 세상에 다 쌓아둘 곳이 없을 정도로 많은 이적들을 행하셨다라는 거죠. 근데 참 이상하게도 요한복음에서는요, 요한복음 방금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그런데 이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많은 이적들 가운데 딱 일곱 가지만 선택적으로 기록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왜 요한복음은, 이 요한복음의 저자인 사도 요한은 그 많은 이적들 가운데 딱 일곱 가지만 선택해서 소개를 한 걸까요? 사실 복음을 전하려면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은 거 아닙니까? 이것도 하셨다 저것도 하셨다, 이게 더 좋은 거 아닙니까? 근데 왜 딱 일곱 개만 하셨을까? 아, 이에 대한 답은 원래 요한복음의 맨 마지막 구절이었던, 그러니까 후에 추가된 이십일 장이 아닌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에 나옵니다. 우리 지금 화면에 뜬 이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이 일곱 가지 이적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밝히 드러내는 것이어서 이 말씀을 통하여 딱 두 가지 한다 그러죠. 목적이 뭡니까? 하나는 예수님을 믿게 하고 또 하나는 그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생명을 얻게 하려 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일곱 가지만 소개한다라는 겁니다. 즉 영생에 이르는 믿음을 얻게 하기 위해서, 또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바로 이 목적을 두고 일곱 가지만 기록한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한복음 구 장에는 그 중 하나인 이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땅에 침을 탁 뱉어서 진흙으로 만드시고 그걸 그 이기신 진흙을 눈에 발라주신 후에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으라 하신 후에 이 맹인으로 하여금 눈뜨게 하는 놀라운 이적 기사가 하나 나옵니다. 일곱 개 중에 하나가 나오는 거죠. 그러므로 이 이적 기사에도 역시나 한 가지의 중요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시요 우리를 어둠에서 건져내시는 유일한 구원자 되심을 믿게 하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함이다 라는 겁니다. 이게 목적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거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 본문에 관한 이야기를 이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요한복음 구 장 중반부에는 이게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이 눈 뜨고 나서 여러 사람들, 여러 분야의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먼저 팔 절부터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 맹인이 눈 뜬 모습을 보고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겁니다. 그래서 야, 그 사람이 이, 야, 이 사람이 그 맹인이 맞다, 아니다 라는 걸 두고 한참 실랑이를 벌이는 겁니다. 그러다 결론이 안 나니까 이 사람을 불러다 놓고 물어보는 거죠. 야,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그때 이 사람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리고 이 사람이 나중에 바리새인들에게 불려갔을 때에도 이렇게 증언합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이르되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하니. 자, 성도님들, 이 맹인이었다가 눈 뜬 사람의 대답에서 공통점을 하나 찾을 수 있죠. 그게 뭡니까? 예수님을 부르는 호칭이 뭐였다? 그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 자, 그러면 성도님들, 그 사람이란 이 표현은 이 사람이, 이 맹인이었다 눈 뜬 사람이 예수님에 대해 잘 안다 아니면 잘 모른다, 뭐가 맞겠습니까? 잘 모르죠. 잘 모르니까 아, 그, 그 사람요, 예수를 아는 그 사람, 이렇게 대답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말이죠. 아, 저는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제 눈을 뜨게 해줬습니다, 이렇게 대답한 겁니다. 그런데요, 이 눈 뜬 맹인의 소식을 든 바리새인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그 왜냐하니 그날이 하필 안식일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바리새인들 중에서도 일부는요, 이야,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 눈 뜨게 한 거 보니까 예수가 진짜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람 맞구나 라는 이 소수의 의견도 있었지만, 다른 한편, 한편에서는 도대체 안식일을 어긴 사람이 무슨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냐 라는 의견이 대세였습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이요, 맹인이었다고 보게 된 이 사람을 다시 불러다가 다시 물어봅니다. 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맹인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떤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하니.
자, 보십시오. 맹인이었다가 눈 뜬 사람이 이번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합니까? 선지자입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이 요한복음 구 장을 읽다 보면 흥미로운 걸 하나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게 뭐냐? 이 맹인이었던 사람이 예수님을 부르는 호칭이 점점 이 변해가더라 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 혹시 생각나는 사람 없으십니까? 이게 요한복음의 특징인 것 같은데요. 요한복음 사 장에 나오는 사마리아 수가성 그 우물가의 여인도 마찬가지였죠. 이 여인도 예수님을 두고서 처음에는 유대인 남자라고 불렀다가 그 다음은 선지자라고 했다가 마지막에 메시아요 이러지 않습니까? 비슷한 내용입니다. 이 맹인이었던 사람도 예수님을 두고는 처음에는 아, 그 사람이라고 했다가 지금은 선지자라고 하는 겁니다. 좀 다른 차이점이 하나 있다면, 이게 우물가의 여인은요, 예수님과 대화하던 중에 점점 예수님에 대해 알아가면서 우와, 이분이 진짜 하면서 이렇게 변해가기 시작하는데요. 이 맹인이었던 사람은요, 바리새인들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자꾸 하니까 짜증이 나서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점점 인정하기 시작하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오늘 설교에서는 바로 이거, 즉 이 사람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먼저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란 거, 이건요 사실 너무나도 통상적인 호칭입니다. 어, 비슷한 예를 들면 그 당시 사람들이 통상적으로 예수님을 부를 때 사용했던 어, 호칭이 뭔지 아십니까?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나사렛 예수. 나사렛 예수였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구약에서 흔히 볼 수 있지만 이스라엘들, 이스라엘 사람들 이름에는요 우리처럼 성이 없습니다. 구분하기가 힘든 겁니다. 거기다가 그 이스라엘에는 참 이상한 습관이 하나 있는데, 훌륭한 자기 조상이 하나 있으면 이 사람 이름을 따다가 후손들이 다 따다 쓰는 겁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훌륭한 조상이 많지 않잖아요. 막 한 명 나오면 잘 나오잖아요. 그럼 얘도 요셉이고 쟤도 요셉이고 그 다음도 요셉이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한 사람의 이름이 계속 반복돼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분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 이름에다가 그 아버지 이름을 붙여서 누구누구의 아들 뭐 누구 이렇게 아버지의 이름을 붙여서 쓰기도 하고, 아버지 이름마저 같은 사람이 있거든요. 구약에 보면. 그러면 할아버지까지 붙여가지고 누구누구의 손자, 누구누구의 아들 누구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혹은 이게 아니면 출신 지역을 붙여서 어디 어디에 누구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아, 그런데 이 당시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라고 부르는 것에는 이 나사렛 출신이라는 출신 지역을 의미하는 뜻도 있었지만 사실은 야, 저 나사렛 총구석에서 올라온 저 가난하고 무식한 놈이라고 굉장히 멸시와 조롱의 의미를 담은 뜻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당시에는요, 출신 지역에 상관없이 그냥 가난하고 무식한 사람을 보면 그때 사용한 대, 대명사가 어, 나사렛, 저 사람 나사렛 사람이구만, 이런 어, 이거에 나사렛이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예수님을 인정하기 싫어했고 또 어떻게든 까내리려고 했던 바리새인 같은 종교 지도자들이 의도적으로 예수님한테 나사렛 예수라는 요즘식으로 하면 프레임을 씌운 겁니다. 저 나사렛 예수, 나사렛 예수. 그러니 나사렛 예수는 예수님을 아주 보편적으로 아는, 그냥 자세히 알지 못하는 아주 일반적으로 아는 사람들이 부르던 호칭이었다라는 거죠. 아주 일반적인 호칭, 당시에는요. 그게 바로 나사렛 예수였습니다. 그러므로 맹인이었던 이 사람이 부르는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라는 호칭 역시 이 나사렛 예수처럼 너무나도 통상적이고 일반적인 관점에서 예수님을 부르는 겁니다. 근데 성도님들, 이거 보면 오늘날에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오늘날에도 그냥 저 교회 밖에 있는 흔히 말하는 세상 사람들이라고 하는 그분들, 그 예수님을 부르는 호칭들이 다 이런 식이죠. 예수님 아십니까? 라고 하면 다들 알긴 압니다. 요즘 세상에 예수님 모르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예수님을 아십니까? 아, 다 압니다. 아, 예수요. 자, 알죠? 라고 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분은 내가 좀 알지? 라고 하면서 자랑을 하는데 뭐라고 합니까? 기독교의 창시자, 혹은 뭐 석가모니나 공자나 소크라테스 같은 현인이나 혹은 뭐 세계 사 대 성자 중에 한 사람, 뭐 이렇게 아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맹인이었다 눈을 뜬 이 사람 역시 처음에는 이 정도 수준에서만 예수님을 알았다라는 거죠. 아, 예수님 압니다. 그런데 잘은 모르죠. 요 정도. 자, 그러면 성도님들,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 정도로 예수님을 아는 믿음, 그러니까 아, 예수님 알지요. 근데 잘은 몰라. 요 정도로 아는 믿음이 과연 영생에 이르는 믿음이 될 수 있겠습니까? 아우 그래, 나 예수님 알아 알아 어, 그래. 근데 그 다음은 몰라 하는 이 정도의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자신이 없으세요. <laughs> 이 정도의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사실 이 정도는요, 믿음이라고 말하기도 부끄럽죠. 그냥 예수라는 이름 안다라는 겁니다. 만약 성도님들 이 정도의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라면 굳이 예수 안 믿어도 구원받습니다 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이제 슬슬 좀 나아지기 시작합니다. 자, 바리새인들이 맹인이었다 눈뜬 이 사람에게 예수는 어떤 사람이냐 라고 한 번 더 물었더니 앞서 보셨듯이 이번에는 선지자라고 하죠. 선지자. 아우, 좀 나, 낫지 않습니까? 그 사람보다 선지자가 훨씬 나아 보이죠. 근데 성도님들, 이 호칭은요, 전형적으로 종교적인 관점에서 부르는 호칭입니다. 자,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려고 세운 사람들이죠. 그래서 구약에 보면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에 있어서 도움이 되고자 가끔씩은 놀라운 기적을 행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성도님들, 맹인이었다 눈을 뜬 이 사람 역시 유대인입니다. 유대인이니까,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선지자에 관한 이야기를 얼마나 많이 들었겠습니까? 어릴 때부터 주워들은 구약 성경의 이야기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알죠? 그러니 예수님을 그저 구약 성경에 나오는 선지자들 중에 한 명, 그 중에서도 좀 와 괜찮은 선지자, 오 좀 뛰어난 선지자 정도로 알았다는 겁니다. 물론 예수님을 이런 종교적인 관점에서 봤다는 건 앞서 봤던 이 예수라는 그 사람이라는 이 통상적인 관점보다는 훨씬 진일보한 겁니다. 하지만 성도님들, 우리 믿음의 최종 목적이 뭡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그 최종의 이유가 뭡니까? 구원이잖아요. 영생을 얻기 위함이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을 그 선지자들 중에 하나 정도로 보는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이 정도 믿음 가지고 구원의 영생에 이를 수 있을까요? 아, 왜 자신 있게 대답을 못하세요? 그렇질 못합니다. 사실 예수님을 선지자 중에 하나, 그 중에서도 훌륭하다, 특별하다, 특별한 선지자다 라고 믿는 정도의 믿음은 무슬림들도 가지고 있는 믿음입니다. 성경에 나온 사람 중에 대표적으로 니고데모가 이런 케이스였습니다. 니고데모는요, 당시 예수님을 찾아왔던 사람들 중에 신분으로는 제일 위에 있던 사람입니다. 진짜 특별한 사람이었죠. 그런데 이런 특별한 사람도 예수님을 선지자 정도의 인물로 보는 대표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자, 여기서 우선 랍비여부터가 틀렸죠. 그런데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이란 말을 요 간단하게 좀 표현하면 선지자들 중에서도 좀 훌륭한, 이야, 괜찮은 선지자입니다. 요 정도 표현인 겁니다.
그러니 성도님들, 예수님을 선지자 정도로 고백하는 것은 그 사람보다야 훨씬 더 진일보한 관점이긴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진정한 믿음이 될 수 없고 따라서 구원도 영생에도 이룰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확실하게 말씀하시죠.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다시 말해서, 야, 너 나를 선지자 정도로 보는 그 네 믿음이 거듭나서 바뀌지 않으면 너는 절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확언해 주신 겁니다. 근데 성도님들, 오늘날 이 교회 밖이 아니라, 앞서는 교회 밖을 봤다면 이 교회 안에서도 이런 종교적인 관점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이게 가장 큰 문제인데요. 성도님들, 교회 다니면서 앞서 이 맹인도 유대인이었잖아요. 들은 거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들은 것 많아서 하나님도 알고요, 예수님도 알고요, 성경도 잘합니다. 그런데 그 이상이 안 되는 성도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교인들 중에도요, 아는데 그 이상이 안 되는 성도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는 하도 많이 들어서 그냥 빠싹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거 이야기하라면 막 성경에 어디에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다 잘합니다. 심지어 예배도 안 빠지고 잘 드리고 기도도 잘하고 막 찬양도 잘합니다. 그런데 사실상 그 내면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실한 믿음, 즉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구주시요 주인이라는 확실한 믿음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예수 그리스도가 그 사람의 인생에 결정적인 역할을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사람의 인생에 결정적인 역할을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 그 속에서 사실 내가 죽고 예수가 살아야 되는데 거꾸로 돼가지고 나는 살고 예수가 죽어버린 겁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요 정도의 믿음을 가진 사람 의외로 많은데 이 정도의 믿음이 과연 영생을, 영생에 이르는 믿음이겠습니까? 이 정도의 믿음으로 구원 받을 수 있겠습니까? 갑자기 두려워지십니까? 아무도 대답을 못 하시네. 아니죠. 아니라고 앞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성도님들, 참 신기하게도 눈을 뜨니 이 사람이 바리새인들 때문에 짜증이 막 올라와서 그런지 점점점 이제 예수님을 인정해가기 시작합니다. 왜냐? 이 바리새인들이요, 정말 너무합니다. 이제는 이 사람의 부모님을 잡아와다가 잡아다 놓고 출교시킨다, 어? 출교시킨다라고 하면서 <laughs> 출교니 뭐니 하면서 막 협박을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뭐라고 하느냐? 이제 이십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간추려 이야기하면 바리새인들이 막 강요합니다. 너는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라. 너 눈 뜬 거 가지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라. 예수는 안식일을 어긴 죄인이다 라면서 막 몰아붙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아, 그분이 죄인인지 아닌지 그건 난 잘 모르겠고요, 내가 확실하게 아는 거 한 가지는 내가 원래는 맹인이었는데 지금은 본다라는 겁니다 라고 이제 반박을 하는 겁니다. 그러자 발끈한 바리새인들이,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모세는 알아도 이 사람은 어디서 온 사람인지도 모르겠다. 우리, 우리식으로 하면 어디서 굴러먹다 온 뼈다귀인지도 모르겠다. 뭐 예수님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자 그때 이 사람이요, 진짜 화가 났나 봅니다. 정말 완벽하게 맞받아치는 완벽한 대답을 합니다. 우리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라. 자, 성도님들, 이 알고 보면 되게 재밌는 이야기인데요. 맹인되었다 눈뜬 이 사람이 이제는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느냐? 여러분 다들 아시듯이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의 말을 듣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분의 기도를 들으시는 걸 보니 그분은 확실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맞네요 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바리새인들의 말을 완벽하게 거꾸로 맞받아친 거죠. 바리새인들이요, 예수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다, 어디서 굴러먹다 온 뼈다귀인지 모르겠다 라고 하니까 이 사람이 뭐라 그럽니까? 당신들은 못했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했잖아요. 그럼 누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입니까? 아, 예수님, 이걸 맞받아친 겁니다. 당신들은 못했잖아. 그런데 이 사람은 했잖아. 그럼 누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냐? 이분이 진짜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맞네요 라고 딱 맞받아친 겁니다. 덕분에 출교당합니다. 출교를 당했지만 이 눈을 감았, 에, 맹인이었다 눈 뜬 이 사람이 점점 점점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발전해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스토리가 어떻게 되느냐? 이후 예수님께서 이 맹인되었던 사람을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삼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자, 여기서 인자라는 말은 하나님의 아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아마 지금 성경책 가지신 분들 각주 보시면 있겠지만 어떤 사본에 보면 이 부분이 하나님의 아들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다시 만나자마자 대뜸 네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느냐 라고 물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성도님들, 맹인이었던 이 사람은 예수님에 대해서 지금까지는 흔히 사람들이 말하던 나사렛 예수나 혹은 선지자 정도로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지금까지 전혀 들어보지 못했던 인자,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야기를 듣게 된 겁니다. 그러자 이 사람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즉 누가 하나님의 아들인지 가르쳐 주시면 자기는 무조건 믿겠습니다 라는 겁니다. 근데 이거 좀 이상하죠. 예수님이 물으시면 아, 네 할 것 같은데, 근데 그럴만합니다. 왜요? 이 사람은 지금까지 앞을 못 보는 맹인이었으니까 그때 자기 고쳐주실 때 예수님 얼굴을 못 봤잖아요. 자기는 실로암에 가서 눈 떴으니까. 그러니 지금 자기 앞에 서서 이 말씀하시는 분이 자기를 눈뜨게 한 예수님인지 전혀 모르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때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그 자기다. 너무 멋진 표현 아닙니까? 이 길게 써서 그렇지 요한복음의 표현으로 하면 나는 나다, 내가 그다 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성도님들, 맹인이었다가 눈을 뜨게 된 이 사람이 진짜 예수님을 제대로 만났고 제대로 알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눈을 감은 채 남들이 말하는 통상적인 예수만 알았고, 눈을 감은 채 어릴 때부터 들어온 종교적인 예수만 알았는데, 종교적인 선지자만 알았는데, 그런데 처음으로 눈을 떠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로 만나게 된 것입니다. 이에 너무 감동한 나머지 너무 감격스러운 고백을 합니다. 삼십팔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뭐라고 합니까? 주여, 내가 믿나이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 성도님들, 드디어 이 사람의 믿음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자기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진짜 믿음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성도님들, 바로 이 믿음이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요, 영생에 이르게 하는 참 믿음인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구주로, 하나님의 아들로 진정으로 인정하는 이 믿음이야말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참 믿음이요, 우리에게 생명과 구원을 줄 수 있는 살아있는 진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진짜 믿음을 가진 자만이 진실로 영생을 얻을 수 있다. 이걸 요한복음이 이야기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죠. 우리 역시 이와 같은 믿음의 성장 과정을 통해서 발전해 올라가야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자기는 믿음이 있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지만 결과는 전혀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이들같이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오늘 다 살펴보지 못했지만 요한복음 구 장에 나오는 몇몇 인물들이 있습니다. 앞서 봤던 그 이 맹인 주변에 있던 사람들, 우와 눈 뜨고 나서 이 사람 맞냐 아니냐 했던 사람들, 그 다음에 바리새인들, 그리고 이 맹인이었던 사람의 부모님들, 이 사람들 다 자기가 믿음 있는 줄 알았습니다. 자기가 다 하나님 믿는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통상적인 믿음이나 혹은 종교적인 믿음을 가지고서 어떻게 구원을 받겠습니까? 오늘 말씀이 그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자기가 영생에 이르는 믿음이 있다 라고 그렇게 알고 살다가 나중에 가보면 그 영생을 얻지 못하게 된다. 이 정도의 믿음으로는 구원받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성도님들 생각해 보십시오. 이 진짜 이러면 큰일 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내가 평생 내 교회 잘 다녔다고 생각했는데, 예수 잘 믿었다고 생각했는데 주님 앞에 딱 섰는데 그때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영생에 이르는 믿음이 아니다. 영생에 이르지 못하는 믿음이다. 이걸 그때 알게 되면 그 진짜 큰일 나는 거죠. 평생 천국 가는 줄 알고 살아왔더니 가보니까 아니다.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닙니까? 성도님들, 이게 바로 망한 겁니다. 어, 웃을 줄 아시나 안 웃으시네요. 네, 막 우리 사람이 죽으면 사망이라고 하죠. 죽을 사자에 망할 망자를 씁니다. 근데요, 평생 내가 교회 다니고 평생 내가 잘 예수 잘한다고 예수에 대해서 이야기하라면 다다다다다 이야기 잘하고, 근데 그때 하나님 앞에 딱 가보니까 내 믿음이 요 정도의 믿음, 종교적인 믿음 혹은 통상적인 믿음이라서 영생에 이르지 못하는 믿음이라고 한다면 그거야말로 망한 거 아닙니까? 죽은 후에 망했다. 사망 맞잖아요. 그럼 진짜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은 참된 믿음을 가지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생에 이르는 진짜 믿음 가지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혹시라도 지금 마음속에 좀 찔림이 있으시다면, 야, 나 아직 그렇지 못한데 어쩌지 하는 분이 계시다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직 걱정할 단계가 아닙니다. 이 맹인이었던 사람처럼 점점점 더 발전하고 성장해 나가면 되는 겁니다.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면 되는 겁니다. 원래 성도님들 믿음이라는 거요, 믿음이라는 게 천국 가는 날까지 자라야 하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은 이 맹인이 육신의 눈을 뜬 것만 아니라 실상 믿음의 눈을 뜨고 예수님을 보았던 것처럼 우리 역시 우리 영의 눈을 떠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는 진짜 믿음 가지신 성도님들, 영생에 이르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의 믿음이 영생에 이르는 믿음, 구원에 이르는 참 믿음으로 발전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지금까지 나의 믿음이 이런 통상적인 믿음 혹은 종교적인 믿음은 아니었는지요? 우리 스스로 다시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행여 그런 믿음으로 살다가 주님 앞에 섰을 때 내 믿음이 영생에 이르지 못하는 믿음으로 밝혀질까 두렵습니다. 그때 가서 망할까 봐 두렵습니다. 그러니 이 맹인이 육신의 눈을 뜸과 동시에 영의 눈을 뜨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며 고백하는 참된 믿음을 가진 것처럼 우리 역시 이제 영의 눈을 뜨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예수님이 나의 참 구주시요 나의 인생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참 믿음, 영생에 이르는 믿음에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